안녕하세요, 룸룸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 연보라 데스크를 꾸미고 요즘 여기서만 작업하는데 화이트 컬러라 데스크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런 전문적인 마이크는 처음인 초보 유튜버라 설레요. 블랙, 화이트, 핑크 중 화이트를 선택했고 책상에 고정하는 마이크 arm도 함께 보내주셨어요. 구성품은 굉장히 심플한데요. 설명서랑 QR코드가 있는 종이, short mount가 달린 마이크 본체, USB-C to A 케이블, USB 케이블만 연결하면 사용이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스탠드에 연결할 때 필요한 어댑터. 마이크 arm도 3만원대의 가성비 제품인데 화이트가 없어서 좀 아쉬워요. 라카라도 칠해볼까요? 책상에 고정할 수 있는 클램프. 핸들이 달려있어서 조절이 편리해요. 책상에 클램프를 고정하고 마이크 arm 본체를 끼워 넣어줘요. 마이크 arm에 어댑터가 있어서 마이크를 연결하면 끝! 간단하죠? 마이크 arm 관절의 고정 나사를 풀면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최대 135도까지 조절이 가능해서 낮게도 가능. 클램프 쪽 나사를 풀면 이렇게도 움직일 수 있어요. 아직 처음이라 써보면서 익숙해져야 할 것 같아요. 화이트 컬러 진짜 예쁘죠? 노이즈 발생을 줄여주는 윈드스크린이 씌워져 있어요. 뒤쪽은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륨 조절이 가능해요.
클램프는 최대 5cm까지 고정할 수 있어요. 클램프로 고정하니까 공간 차지를 안 해서 좋네요. 이제 마이크를 맥북에 USB 케이블로 연결해 줄 건데요. 기본 케이블이 USB-C to A 케이블이라 맥북에 연결하기 위해 가지고 있던 C to C 케이블로 연결해 줄게요. 터치로 음소거도 할 수 있어요. 이제 맥북에서 사운드 설정을 해줄게요. 출력은 그냥 두면 되고 입력에서 Fifine 마이크로폰을 선택해주면 돼요. 저는 보통 나레이션을 따로 녹음해서 영상을 편집하고 있어요. 이제 마이크를 비교해 볼게요. 원래 나레이션을 녹음하던 카메라에 연결해서 쓰는 로데 마이크. 로데 마이크는 이렇게 수음이 되고요. 지금 녹음하고 있는 마이크는 Fifine 마이크. Fifine 마이크는 소리가 이렇게 담깁니다. 이건 폰으로 녹음하는 소리. 핸드폰으로 녹음하면 소리가 이렇게 담겨요. 오늘은 제가 요즘 나레이션 녹음을 할 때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도 전문적인 마이크가 처음이라 아직은 조금 어색하지만 좀 더 편하고 깔끔하게 녹음이 가능해서 좋은 것 같아요. 목소리도 뭔가 더 좋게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마이크암이 조금 아쉽지만 데스크테리어로도 good good. 제대로 된 나레이션용 마이크도 생겼으니 앞으로도 유튜브 영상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